네, 크린테크원입니다. 지금 성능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. 오늘은 삼성 무풍 3구 스탠드 에어컨하고 벽걸이 에어컨 살균 세척 청소를 하러 왔습니다. 보통 고객님들께서 그 에어컨의 오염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요. 이렇게 가동된 때 이렇게 문 열린 상황에서 라이트를 살짝 비춰서 보시면 이 안쪽으로 자세히 보시면 곰팡이가 보입니다. 보통 맨 하단에 곰팡이가 가장 많고요. 그 다음에 위에도 곰팡이가 있습니다. 모든 에어컨이 이렇게 송풍구가 열렸을 때 라이트를 비춰보시면 그 안쪽으로 곰팡이가 확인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보시고, 에어컨이 냄새가 나지 않더라도 곰팡이가 생기기 시작하면 계속 곰팡이가 피어나기 때문에 곰팡이 안에 세균과 여러 가지 안 좋은 공기 중에 물질들이 퍼지게 되니 잘 확인하시고 오염이 심하다 싶으시면 청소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필터도 한번 확인해 보는데, 필터도 일단 먼지는 많죠. 네, 오늘도 분해를 잘해서 살균 세척 청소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